이번 장인연구소 그웬입니다. 내셔 이빨만 가는 그웬을 버리고 새로운 빌드로 시즌 마무리 중인 장인 빌드를 소개해보려 합니다. 결론부터 말해 정글 그웬이 더 이상 점멸과 유체화를 들지 않습니다. 우선 보편적인 그웬은 내셔 이빨, 리치베인, 균열을 이용한 빌드가 전부인데 장인분께서 앨리스처럼 폭쇠를 가는 빌드만 고집하고 계시죠. 그리고 폭쇠를 이용한 폭딜 콤보를 위해 점멸과 유체화 대신 점화를 들어 확실하게 킬을 가져오는 플레이를 합니다. 대신 불운에서 빛망을 들고 강타와 점화를 이용한 이속 증가와 파란 강타를 이용한 기동력을 보완해주죠. 마지막으로 폭쇠를 올리기 전 암흑의 인장을 최대한 구매하여 스택에 따라 메자이 올릴 각을 계속 지켜보는 게 이번 빌드의 핵심입니다. 첫 템은 바람돌이 사줍니다. 상대 정글은 람머스. 이번 장인분께서도 이제 그레이브즈랑 그웬만 플레이를 하시고 계시는데 확실히 AP 쪽과 AD 쪽 고열 챔피언을 이용해서 랭크 점수를 올리고 계십니다. 그래서 그 그웬의 빌드를 제가 연구하고 지금 알려드리고 있어요. 자, 일단 1분 10초가 넘어가지고 상대 동선만 짧게 확인하기 위해서 와드 봐가지고, 자, 29초, 30초 나왔겠죠? 아, 근데 방금 강타가 아다리가 내가 졌네? 원래는 장인분께서 가장 많이 하는 빌드가 포션을 안 사온 다음에 3캠프를 뛰고 인장을 산 다음에 위에 3캠프를 마무리하고 바위게 싸움을 유도하는 거거든요. 근데 지금처럼 이제 칼라이브리를 뺏겨가지고 3렙은 되지 못했지만 이제 돈은 되니까 인장을 사주고 올라갈게요. 이렇게 해도 되는 이유가 또 있는데 jungling이 그웬이 그렇게 느리지 않아요. 대신에 이제 갱킹이 굉장히 안 좋기 때문에 6렙을 빠르게 찍어야 되는데 정글 안에서의 교전을 최대한 이기려고 템을 미리 뽑아오는 겁니다. 3레벨에는 Q를 2개 찍습니다. 그리고 강타 쓰면서 원래는 지금 칼라이브리에 들어가려고 그랬거든요. 갈리오가 먼저 막아줬기 때문에 칼라이브리보다 복수 한번 했죠. 바위게까지 2개 챙깁니다. 람머스 위치 찍어준 다음에 성장 또 하면 되죠. 이런 식으로 성장을 계속합니다. 인장만 사고 성장을 계속하는 거예요. 인장을 미리 사는 이유가 또 중간에 이제 캐리를 하기 위해서 메자이 각을 보는 거죠. 딱 AP 급이라고 생각하면 쉬워요. Bottom에서 만약에 킬이 날 것 같으면 바로 가질 거거든요.
아, 5레벨이라서 람머스가 바로 뺐죠. 경험치 차이가 나는 거거든요. 아, 잠깐만. 되면 빗망을 이용해서 먼저 섬광타, 선 더마 봐가지고 이거 따주고. 확실히 인장밖에 안 나오니까 약하긴 하죠. bottom에서 인장 stack 2stack 사와주고, 또 하위템이 또 폭풍쇄도에 이 증포의 고서가 3개 살 수 있어서 어떤 귀환에도 신발과 400원짜리 저렴하게 알차게 구매하고 나올 수 있거든요. 이게 복세의 장점인 것 같아요. 하위템이 예뻐가지고. 그 다음에 이게 내셔 이빨 안 가더라도 공속이 부족하지 않거든요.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교전이 일어날 법하면은 계속 뒤는 봐줘야 된다는 거예요. 지금처럼. 그냥 뭐 한 거 없죠. 근데 얼굴만 비춰주니까 위험할 수 있을 법했던 미드 라이너가 사실 아칼리라서 괜찮긴 했는데 이제 뒤만 봐주면서 성장을 계속합니다. 그래서 또 이제 복세랑 연결해가지고 감전이나 어수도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안정성을 위해서 정복자가 좋더라고요. 일단 빼주고 살기만 하면 되죠 이제. 나이스. 피를 그냥 뭐 1대1은 절대 안 지죠. 스텝까지 나왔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이제 딱 알맞은 템트리라고 생각되는 게 증포의 고서 이후에 팔목보호대를 하나 가잖아요. 그럼 이제 인장이 또 10에 가깝습니다. 그러면 이제 스택이 있으면 메자이까지 올려서 펌핑해주는 느낌이죠. 이런 식으로 지금 솔랭의 점수를 빠르게 올리는 방법을 쓰고 계십니다. 장애분께서. 우리 팀 아군이 bottom이 잘해줘서 다행이긴 한데 따이거나 뭐 따일 수도 있겠다. 저런 거 도와주는 게 아니라 성장을 계속하는 겁니다. 딱 그레이브즈죠. 그리고 지금 20초가 궁극기 남았을 때 살짝 뒤 봐주다가 애쉬만 한번 딱 도와주고
아군이
쇠.
그 다음에 이 스킬 궁극기. 아, 근데 궁극기가 딱 아쉽네. 그웬은 바위 가운데 피해 50%를 고정 피해로 전환시키기 때문에 아광템을 아무리 둘러도 나중에 탱커들도 녹이죠. 이게 후반 고점을 볼 수 있는 이유입니다. 템포 대야에다가 천갑옷 올려줍니다. 어? Nice. Nice. pentakill이죠? 비공식. 아, 살짝 아쉬운 거는 이제 메자이가 아니었을 때 pentakill이 나왔다는 거. 근데 부서진 팔목보대로 인해서 pentakill이 나왔다는 또 점. 내셔를 가고 막 그부를 가는 템트리와 다릅니다. 생존기가 하나 더 생겼죠. 그 스펠에서 없었던. 그리고 처음에 아까 디테일 하나 있었는데 점화를 먼저 걸어서 빈망으로 진을 따라갔잖아요. 근데 진이 플래시를 좀 낚시를 걸려 있거든요. 근데 절대 시야죠 이게. 그래서 전령 안쪽으로 플래시를 쓴 걸 제가 체크를 했죠. 부서진 거를 다시 존야로 만들고 메자이까지 올린 다음에 제어와드 딱 사주면 또 돈이 딱 맞죠? 이런 식으로 순차적으로 템이 나오더라고요. 이게 확실히 템 점수 올리기 적합한 것 같습니다. 미드에서 살짝 깊게 우리 팀 들어왔기 때문에 한테랑 나머지 우리 팀 멤버들이 좀 상대팀 기지 쪽으로 빨렸거든요. 빠르게 녹여주고 그냥 이거. 오케이. 그래서 보편적인 풀템 빌드는 복세, 존야 이후 데캡 급으로 올리고 부담꽃이나 심연의 가면을 상황에 따라 올립니다. 정말 AP급이라는 별명처럼 장인 빌드를 통해 아이템만 잘 뽑는다면 점수 올리기 좋을 것 같네요. 그럼 오늘도 여러분의 건성을 빌며 저는 장인연구소의 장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